자, 일단 만우절 기념 룰렛 한번 돌려봅시다. 공격 속도 0. 그러니까 내기방송 컨셉이에요. 컨셉을 한번 잡아봅시다. 그리고 공격 속도 0. 그 다음에 리스타 only. 리스타로만 내기하기. 그 다음에 피오나 only. 피오나로만 내기하기. 그리고 기둥카록 only. <laughs> 기둥카록으로만 내기하기. 그리고 자, 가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누피입니다. 오늘은 역전재판 3 하는 방송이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은 주말입니다, 여러분. 주말엔 역시 역전재판이죠. 제 역전재판 제가 저번 방송에서 딱 이제 마지막 날 법정까지 딱 진행을 했는데 과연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너무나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그럼 오늘 역전재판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보기가 이렇게 많은데, 야, 이렇게 많은 것 중에 노방패가 딱 나와. 자, 그래서 금메달 개수는 과연 몇 개가 걸릴까요? <laughs> 노방패로 금메달 5개 진짜 완벽하게 돌았군. 봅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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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나민C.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C.
총 25 try. 아하. 이거는 빠지지 말고. 그 다음에 오늘 만우절이잖아요. 아, 노래 부르기. <laughs> 아, 나 노래 부르는 거 진짜. 내가 남 앞에서 노래 부른 적이, 야, 언제가 마지막이었냐. 그동안 안 했죠. 좀 가학적이라서 안 했는데 피오나 체형 최대로 이거를 한 달간 소울워커 그래 해보는데 내가 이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게임을 하는데 뭔가 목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만렙 찍기라든지. 근데 만렙 찍기는 좀 너무 그렇고, <laughs> 유카리짱 최고라는 <laughs> 막 이런 목소리 하면서 소울워커 해보게 해볼까?
여러분 안녕하시냐는, 저는 주누피라는, 오늘은 정말 카와이한 소로크 한번 해보겠다는 뭐 이러면서 방송. <laughs> 그러면은 공포게임 5개 하기 합시다. 4월 안에 공포게임 5개 하기. 가자! 첫 번째 보스 라고대사죠. 자, 가자! <laughs> 시작하자. 자, 심기일전 라고대사 무조건 원투에 출발합시다. 내기방송, 예, 만우절 특집 내기방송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방패 올리, 방패를 끼지 않은 피오나, 저한테 주어진 기회는 단 25번 다 패가지고요. 5개의 보스고 <laughs> 타이밍 봐. 한 줄 반 남았는데 칼같이 들어오는 거 봐. 끝까지 방심하지 마. 라고대사는 무조건 1트로 간다. 내가 지금 진짜 지금 풀 집중하고 있어요. 방돌! 어깨 돌진! 오케이! 난 쪽팔리고 싶지 않아. 자, 그럼 두반아크, 두반장 소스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빛의 속도로 무릎치기를 시전하는 저 망할 놈입니다. 다들 아시죠, 이 보스. 아임나에서 상당히 고미생들을 많이 하시는 보스예요. 자, 노방패로 처음 와봅니다. 2타 스매시 좀 다 쓰면 좋겠는데? <laughs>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오케이.
인간 파밍을 나선다.
빠지고 미리 빠지고 미리 빠져야 돼요. 자, 이거는 미친 새끼야!
아하하하 아하하. 인간 파밍을 나선다. 아하하하 아하하. 인간 파.
<laughs> 화장실 갔다 오니까 고양이 플레이어 있네. <laughs> 는 개뿔. 어우! 뭐. <laughs> 큰일 났다. 엿됐다. 잠깐 큰일 났다. 아니야, 여러분 이거 고양이가 갑니다. 예, 화장실 갔다 오니까 제가 투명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가 양펀치로 막 그 키보드를 막 두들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은 예, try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아이, 막 고양이 놈이, 주인 말을 이렇게 안 드려요. 이 중간에 이 돌! 동석아! 동석아! 왜 저기에 걸려가지고 이동이 안 되니, 동석아!
Mouse's ghostly howl takes.
저 뭐야, 저 뭐야. 저 뭔 소리야, 저거. 오케이, 피했어요. 아, 진짜 저거 미치겠네. 아, 진짜 저 패턴. 가자. 아, 진짜 긴장. 나 지금 손에 땀이 흥건해요, 지금. 피해요! 나 지금 손에 땀이, 잠깐만. 나 원래 손에 땀 안 나는데. 나 원래 귀도 안 시렵고 손발에 땀 안 나는 체질이거든요? 나 근데 지금 손에 땀 났어. 뭐야. 개긴장돼. 여러분 이렇게 흥분되고 익사이팅한 갓게임 킹간노기 엠페러전 지금 즉시 접속하지 마세요. 야, 드립, 야, 리액션 하지마. 너 지금 입 놀릴 때가 아닌데 왜 이렇게 말이 많냐? 그놈의 방송 욕심. 입 좀 다물어. 네, 루프트바페님 2달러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그냥 빌런들이 다채롭구만.
마비노기 갓겜전 지금 즉시 접속.
아주 그냥. 온갖 빌런들이 다 모여서 무슨 아캄 수용소야? 배트맨 불러야겠어.
저거, 씨발, 저거 라이트. 아이, 저 근기를 저거. 안 돼, 저거. 마영전도 저거 PTSD 있단 말이에요. 안 돼요. 저거 트라우마 있는 사람 많아요. 중증, 한 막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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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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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좋아, 좋아. 돌 조심, 돌 조심, 돌 조심. 맞을 뻔했어! 굴비님 사달라 감사합니다. 와, 지금 완전 간발의 차였다.
시작소.
미친, 미친. 와, 지금 봤어요, 님들? 나 방금 피한 거 봤어? 빠져, 빠져, 빠져. 몰았다, 방금 지금. 자자자, 한 대만 더 때리고 방도, 한 대만 더 때리고 방도, 한 대만 더. 아, 쿨을 하발까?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데미지 안 들어갔어. 방돌, 방돌, 방돌! 가거라, 384. 어? 닌텐도 이 새끼들아! 아! 아니, 저분은 방송을 하시는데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왜 욕을 하고 그러십니까? 방송하시는데요? 아, 정말 몹쓸 분이시네. 하참. 아, 갑시다. 어디서 경매질이요? 뭐 해병대 몇 기요? 딜은 카지노 가서 해야죠. 딜러랑 해야지. 그분이 카지노에 딜러는 있는데 왜 탱커는 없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방금 내가 뭔 소리 한 거냐? <laughs> 잠깐! 어! 죄송합니다. 아재 개그 자숙하겠습니다. 아, 그래. 방심할 때가 아닌데 내 입으로 저게 타이밍이 쉽지 않다고 얘기를 해놓고 미친놈아, 저거에 방심을 하냐?
알았어. 자, 지금 위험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그거니 또. 지금! 기다렸다가
아재 개그 자꾸 하면 주누피님 똑당해 훈훈.
오케이! 칼이라서 검호나 미친. 그놈의 키읔감은 무리 없이 성공은 개뿔. 난이도를 목도를 하란 말이야. 이제부터 노방패라고. 갑시다. 하자. 아, 그만 오라고. 미친 내 티 개귀여워. 내 첫사랑. 아, 내 뒷장. 아, 안 돼요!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밤에 성시경이 두 명이면 야간 투시경이 미친놈들아. 야간 투시경이래. 야간 투시경. <laughs> 이거 좀 제발 부서지면 안 되겠니, 동석아? 동석장? 이 오브젝트 이거 왜 안 부서져? 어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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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아, 피했어! 아, 진짜 패턴. 아, 진짜. 아, 존나 짜증난다, 진짜. 험한 말이 안 나왔네. 안 나올 수가 없네. 응디. 돌진, 제발, 돌진, 제발, 제발. 오케이, 기록이, 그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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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 한 대만, 한 대만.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어그, 어그, 어그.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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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때리고 방돌 치면은 아우! 자, 그러면은 일단은 첫 판이죠. 탐색전 겸 보여드릴게요. 하반 노방패 어떤 모습인지 그 위험을 내가 보여드릴게. 아, 딜할 시간이 없어. 오호, 옆치기. 오호, 범위 보십시오. 아, 이거 튀어야 돼. <laughs> 아, 언터처블이야. 다가갈 수가 없어. 자, 이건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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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자, 이 걸음마의 데미지 입는 거는 이제 아인라에서 삭제돼 있어요. 다행히. 천만다행이죠. 잘했어, 동석자. 장판 다 왔어. 네, 대충 이렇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난이도. 자, 어느 정도 맛을 보셨죠? 자, 옆치기 조심하면서 때리고, 꺼져. 꺼져. 아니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야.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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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안 보이죠? 동서가! 장판이 안 보인다! 지금 늦어 늦어 늦어. 아! 오케이 강타 후속 타이게. 그래, 내가 이 패턴을 설명을 안 드렸. 개새끼야! 아! 네, 안녕해서 반갑습니다. 안녕한데 부탁인데 오늘은 나가줘. 오늘 나를 보지 말아줘. <coughs> 벌칙생 중이라는 오늘 만우절 특집 내기 져가지고 홍보라인 채로 서울워커 죽이게 됐다는. <laughs> 꿀박지. 아니 이것은 스타킹이 찢어졌다는. <laughs> 근데 나는 이런 도끼는 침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가로 열고 화남 가로 닫고. <laughs> 일단 다음 캐릭터도 한번 보자는. 이 캐릭터 아주 귀엽다는. 아주 카와이하다는. 스텔라 유무. 몰라 아주. 죽을 것 같은데. 여고생 주누피. 좋았어. 여고생 주누피.
이런 건 시청료 내고 봐야 해.
네, 세트님 200만 리스타 감사하다는 여고생이라는, 나도 이제 합법 여고생이라는. <laughs>